안녕하세요. 그렇지.
너무 쉬운데?
꿀벌이 이런 비밀을 갖고 있었다니.
자연을 지키는 생태계의 파수꾼이라고 불리는 꿀벌. 농작물의 수분, 꽃가루가 암술머리에 옮겨 붙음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음.
그런데 최근 이런 꿀벌의 수가 어떻게 줄고 있어. 산불, 생태 파괴, 이산화탄소 배출량 증가, 폭염, 산불, 악순환에 고통받는 지구.
기후
엠폭스 확산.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발생하는 감염병입니다.
말씀 하나. 거짓말 한 적 있어?
세상에 거짓말을 아는 사람이 어디 있어? 한 적 있지. 거짓말했어.
다른 친구들을 욕하고 있었어. 자, 그럴 때 다니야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까?
그 자리를 떠난다.
아예 그런 자리에는 앉아있지 않는 게 좋아.
악을 행하는, 사악한 입술이
악을 행하는 자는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실천할 수 있는 거 한 가지.
욕하는 애들 있으면 하지 말라고 하기.
충고를 해서 들을 만한 친구면 그렇게 말을 하고.
아니, 오늘 계약했는데 학교 잘 갔다 오고. 지금 여섯 시 오십 분.
게임을 하는 시간이 허락됐어요.
이제 아침 준비하고 출근 준비하려고요.